팩으로 가니까. 해동 잘하라는 얘기 좀 해줘.
그러니까.
해동이 되게 중요해요. 이게 어쨌든 꽝꽝 얼려서 가는데 봐봐.
네. 어허.
이렇게 해서 진공 포장 또 돼 있어요.
그러면은 요런 식으로 3대에서 4대가 요렇게 진공 포장이 돼 있는 거예요.
요렇게 딱.
300g이
그래서 요거를 딱 뜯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짜잔.
요런 식으로
네.
네.
되는 거예요.
저거를 딱 뜯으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3대에서 4대 정도가 나오고 300g이 정확하게 나오는 겁니다.
네. 어우. 네.
네네.
이렇게 해서 뭐 마리네이드 해도 되는데 저 그냥 먹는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네, 네.
이거 그냥 조금 이제 뭐 솜씨를 좀 부리고 싶다 그러면 올리브유 너무 좋은 거 아니어도 돼요.
올리브 오일하고, 예, 그리고
그다음에 저희가 보여드린 시즈닝 있잖아요.
그런 거를 자, 근데 이게 너무 많으면 아무래도 구울 때 좀 탈 거 아니에요?
이탈리아 시즈닝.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사실 소금 후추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근데
푸르제 사각 그릴팬 저번 주에 사신 분들 양갈비나 뭐 소갈비나 이런 거 구워 드시면 짱입니다.
네.
그냥 이렇게 구워서 드시면 돼요.
하나 더 올려주세요.
그리고 이것도
가득 차게.
그리고 사실 양갈비라고 해서 뭐 그렇지만 그냥 고기 굽듯이 구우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 양갈비도
자, 봐. 하나, 둘, 셋. 오!
아우, 개인적인 취향이지만 조금 좀 전 질긴 것 같거든요. 근데
요거 지금 요거.
양갈비면 바싹 익혀야 되는 거 아니야?
오!
미디움 레어해서 딱 자를 때 속이 좀 핑크가 보이면 굉장히 부드러워요.
오!
어떤 거 추천하냐면은 식여자 있죠. 식여자 발라 드셔도 좋고, 요거는 민트
민트 젤리.
민트 젤리,
젤리라 그래서 단맛이 나는 젤리에 민트가 들어간 거고,
예. 민트향.
아니면 뭐
고추냉이.
예, 고추냉이 와사비 너무 좋고, 나도
와사비, 그치? 저는 찌란이, 일면 찌란이 제일로 좋아.
자,
찌란.
일명,
저는 어떻게 먹냐면
북경식 시즈닝.
네.
제가 대신 먹어볼게요. 정말 배부른데 여러분 억지로 먹는 거예요. 그 민트 젤리만 먹으면은
내가 먹을게, 그럼.
이 맛있는 걸.
조금 달 수 있거든?
달아서?
여기 저는
오, 네, 고추냉이 많이 넣었는데?
와. 예.
고추냉이를 많이 넣어요.
안 매울까? 얘는 고급 중에 고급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오,
어떻게 드셔도 너무 맛있습니다. 예.
오, 이렇게 해서 먹어도 맛있잖아, 그죠? 오늘은 무슨 날이야, 엄마? 이러겠다, 애들이.
오늘은 파티야.
그리고 이거 밥 반찬 같은 걸로 그냥 먹어도
네.
아,
너무 맛있어요.
그럼.
그럼.
안 돼.
또, 민트 젤리 없으면 그냥 고추냉이도 좋고, 식여자도 좋고, 머스타드도 좋고.
딸기잼 같은 거 찍어 드셔도 맛있어요.
맞아, 맞아.
아니면 이제 뭐
잘 어울려요.
당연히.
캠핑 같은 거 갈 때는, 아유, 캠핑 갈 때는 몇 개 가져가셔야죠. 뭐 한번 잘라볼까 봐요.
먹어볼까요?
근데, 자, 요렇게. 자, 램이어야 돼요.
예.
램 중에서도 여러분, French rack이어야 돼요. Shoulder rack도 아니고 그냥 꽃등심에 가깝다고 하는.
요렇게 약간 핑크 됐을 때가 맛있어요.
치렉은 여러분 양고기 전문점 누가 구워주는 데 가면 물론 거기도 인건비 줘야 되고 전기세랑 가게세 내야겠지만 비싸잖아요.
그리고 있잖아.
자, 여러분, 일단 튀김이에요.
너무 맛있다.
쿠진아트나 에어프라이어는 180도 정도에서 10분 정도 하시고 난 다음에 뒤집어서 한 5분 정도 더 구우시면 딱 이렇게 나와요.
응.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5성급 호텔 간 것 마냥.
야,
맞아.
기름 빠지고.
양갈비 맛집 간 마냥. 요것도 또 다른 맛일 것 같은데 언니 드셔보실라오? 양갈비만 담아냈을 뿐인데 어머 크리스마스 파티 같고 연말 파티 같고 연시 파티 같잖아.
보통 양갈비 전문점 가면은 이렇게 하거든요.
요런 거죠, 요런 거. 화로, 요런 화로.
그리고 그 양고기에서 나오는 기름으로 뭐 고구마를 구워 드시든 아니면은 밥 볶아 먹어도 되고 아니면은 마늘 슬라이스 같은 거 하셔도 너무
밥 볶아 먹고. 예.
너무 이쁘네요.
좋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한번 충분히 즐겨보시고.